오늘은 진짜 정말 그 7월에 이런 날씨가 있었을까 하는 그럴 정도로 상당히 너무 더운 데다가 또 저녁 때 들어서 또 소나기가 또 엄청 내렸습니다. 참 이상한 세계 정세 변화, 지금의 그 현 시대의 그 시류를 날씨가 대변해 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책시드큼입니다. 6월 8일 화요일입니다. 자, 언어의 뇌과학이라는 책을 한번 다시 한번 좋아하는 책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알베르토 코스타, 한 것은 김성훈이 옮겼습니다. 언어, 인지, 뇌과학의 접점입니다. 책의 핵심을 요약해보자면 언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두뇌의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언어는 두뇌의 운동이다. 언어는 단어를 내뱉는 것이 아니라 신경망을 통해 사고를 구조하는 방식이다. 그랬습니다. 독서의 중요성을 합니다. 다독도 중요하지만은 어떤 소설가나 저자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가지 책을 여러 번 아주 천천히 사유하면서 읽는 것도 의미가 있다. 다독의 중요성은 화장실에다 하나 놓고 서재에다 하나 놓고 침대에다 하나 놓고 늘 가방에도 하나 놓고 늘 그렇게 독서를 가까이 친하게 지내서 어떤 독서 친해지는 의도도 있지만 어떤 독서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권의 책을 꾸준히 이렇게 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 한 권의 책을 천천히 읽어가면서 그 뜻을 생각해보고 이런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세상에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방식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이중 언어는 두 개의 언어를 동시에 활성화한다. 하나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두 언어를 경쟁하는 상태를 경험한다. 이때 뇌는 억제와 선택의 기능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언어는 윤리적 판단까지 영향을 미친다. 윤리적 이중 언어 상황에서는 더 논리적이고 덜 감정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어떻게 생각? 이중 언어자, 즉 언어의 감정과 도덕 판단의 기초 회로를 바꾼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너무 축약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사형 선고를 내린다. 어? 그러면 모국어보다도 외국인들 국제전에서 사형 선고를 예를 들자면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정말 힘든 결정을 내릴 때 윤리적으로 외국어로 명령을 내리거나 도덕적으로 자기가 어떤 도덕적이나 윤리적으로 굉장히 힘든 결정을 내릴 때 모국어로 사용했을 때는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결정이. 근데 영어나 외국어, 프랑스어나 이렇게 얘기했을 때 you fire. 그러니까 간단하게 너는 해고하겠다 하는 말을 한국어로 한국 사람은 당신 해고할 거야 하는 것보다도 you fire 뭐 <laughs> 트럼프처럼 그게 더 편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하나의 언어를 이중 언어를 상황에서 더 논리적으로 덜 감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법에서는 감정적으로 너는 진짜 살인해서 부모를 죽이고 그렇기 때문에 존속 살인죄야, 어디 싸가지 없는 놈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법어를 사용하는 거죠. 당신은 존속 살인죄로서 인간이, 얘는 법어는 새로운 우리가 지금만 같은 언어이긴 하지만은 legal mind가 담기고 그런 특수한 언어를 사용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늘 긍정의 의미를 90% 담고 부정적으로 도출하는 거죠. 그게 법학자들의 그 어떤 법관들의 기술이죠. 그러기 때문에 언어는 어떤 평상시 언어와 특정화된 전문 용어, 전문적인 언어를 구분해서 정말 힘든 결정, 감정 결정을 할 때는 아마 전문적인 영어를 사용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의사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메스, 뭐 우리가 흔히 배를 갈라라, 그리고 암을 떼어내라 이런 것보다도 모르겠지만 아픈데 뭐 stomach 영어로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의대를 가듯이 그런 전문 용어를 사용해서 감정에 휘말리지 않게끔 일을 처리하는 기능, 그런 거를 좀 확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이중 언어라는 것은 전문 용어도 포함되죠. 외국어뿐만 아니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더 논리적이고 덜 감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 가끔 그 의학 드라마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은 뭐 TV하고 친하진 않지만은 일반 그 지상파 방송에서도 드라마를 하면서 전문 용어를 사용하죠. 의학 전문 용어. 만약에 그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언어로 선생님 지금 저 피가 넘치고 있어요. 어떻게 잘라야 되죠? 그러면 막 흥분되죠. 근데 전문 용어로 blood is 뭐 이렇게 간호사와 의사들 간의 용어가 바뀌면 좀 냉철해지고 좀 논리적이고 덜 감정적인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그래서 특히 이제 법학이나 의학에서 전문적인 영어를 많이 사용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죠. 외국, 그러니까 핵심은 외국어죠. 외국에서 외국어로 저희가 이제 감정과 휘둘리지 않고 모국어보다 외국어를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 저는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모국어와 외국어의 뇌는 다르게 처리된다는 것이죠. 외국어로 감정을 표현할 때 우리는 덜 감정적이 되며 더 이성적으로 처리한다는 것이죠. 아, 여기 굉장히 처음에 접했을 때는 좀 어떻습니까? 그랬는데 조금 두세 번 읽다 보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인데 투명 인간의 언어 실험. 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은 자신이 모국어로 읽을 때 감정적으로 격해졌지만 외국어로 동일한 문장을 읽을 때 이성적으로 상황을 판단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어떻게 판단, 뜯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볼까요? 또 뭐, 열차가 5명을 치료한다 라고 합니다. 열차가 한 명을 희생시키면 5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모국어로 판단 시 그래도 사람을 밀어 죽일 수는 없어. 하지만 외국어로 판단, 한 명을 희생시킨 것은 논리적이야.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찰을 보면은 언어는 도덕성과 감정의 근거를 바꾼다. 언어를 바꾸면 생각의 회로가 바뀐다. 김영석 교수가 나이 들어서 이제 90, 105세까지 살았는데 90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 90이 돼서 외국어를 하겠다. 물론 영어는 뭐 잘하실 테고 교수니까 기본적으로 프랑스나 뭐 독일어나 뭐 일본어나 중국어를 새롭게 했겠죠. 그 교수가 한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37밖에 되지 않았는데 내가 90대에 새로운 외국어, 그러니까 외국어보다 제3국어라고 보겠습니다. 가방끈이 길으니까. 한 이유는 100세가 됐을 때 내가 90에 선택한 100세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외국어를 한 번 더 배우겠다 <laughs> 이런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지금 뭐 우리는 너무 명태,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뭐 지금은 뭐 61세, 뭐 65세로 정년이 연장된다고 하지만 60이 넘으면 스스로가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앞으로 살 날이 거의 뭐 한 30년, 40년, 많게는 뭐 재수 없으면 뭐 70년을 살아야 되는데 스스로가 나이가 들고 나는 이제 대우를 받아야 돼 스스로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미 뭐 자기 스스로 그렇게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은 그렇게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질문, 당신은 어떤 언어로 더 논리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까? 사실 이건 외국 작가가 썼기 때문에 영어 기준에서 이제 얘기를 했겠지만 우리는 지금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언어로 정말 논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한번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私は I decide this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감정에 휘둘릴 때 언어를 바꾸면 감정이 조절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예, 정말 화가 나고 욕이 나올 때 욕을 하고 싶은데 또 사회적 지위도 있고 어떤 자기의 어떤 욕을 하고 화를 내고 하는 것은 남들에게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있지만은 자기 자신 감정을 흔들리게 만듭니다. 운전하다가 갑자기 끼어드는 사람 보고 야, 저 교통 fuck you를 시켜라 하는 것보다 아, 그럴 수도 있지. 내가 미리 봐서 다행이야. 저 사람 뭐 급한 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스스로 좀 릴렉스하게 마음을 가지면은 자기 마음도 이제 편안해집니다. 크락션을 빵빵빵 울리면서 욕을 못하고 하는 것은 상대방한테도 불쾌한 감정이 느끼겠지만은 결과적으로 자신의 감정이 망쳐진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뭐 걸을 때도 조심조심 걸었다, 개미가 밟힐까봐 이렇게 했는데 그건 좀 약간 좀 오버한 듯하고 뭐 세상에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감정을 좀 즐겁게 하는 게 그게 자신의 감정도 풍요로워지고 어떤 여유가 있어지지만 그것을 반사 효과로 보여지는 세상에게도 이렇게 좀 세상이 아름답게 이해가 넘치는 사회가 되는구나, 그 간접 효과도 사회에 전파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통찰의 질문을 볼까요? 첫 번째, 언어는 뇌의 스위치다. 책 내용에서 언어를 사용할 때마다 뇌의 전전두엽과 해마, 운동 피질이 동시에 작용한다고 합니다. 전전두엽은 머리 안쪽, 해마는 아주 그 췌장 같은 아주 작은 brain에서 크기가 아주 작게 표시되는데 핵심이죠. 블랙박스 같은 것이죠. 모든 해마 속에서 기억되죠. 그래서 작동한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동해서 사용할 때마다 그렇게 매뉴얼대로 흘러간다고 합니다. 특히 다국어 사용자는 더 자주 전환과 억제 기능을 사용하며 인지 유연성이 높여진다고 합니다. AI 통찰을 보면은 우리가 쓰는 언어는 사고방식, 감정 인식, 자기 규율 방식까지 바꾼다고 합니다. 언어는 단순히 소통 도구가 아니라 정체성의 설계도이다. 뭐 얘를 뭐 정체성의 설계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질문을 보면 question, 당신은 지금 당신 쓰는 말투, 단어, 언어의 방식은 당신의 뇌에 어떤 패턴을 남기고 있을까요? 정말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통찰을 보면 언어는 기억의 편집이다. 아, 나 글쎄 반복해서 읽다 보니까 그 전에 느끼지 못했던 쑥 훅훅 넘어가는 건데 기억의 편집이다. 너무 그 언어의 유희를 극대화시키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자, 책의 실험을 보면은 사건을 스페인어로 회상한 사람과 영어로 회상한 사람은 같은 사건을 다르게 기억하고 다르게 해석한다고 합니다. 스페인어는 이렇게 나가지고 영어는 뭐 what do you want, 뭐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언어의 뉘앙스에 따라서 기억과 해석이 다르다고 합니다. 통찰을 보면 우리는 언어를 바꿀 때 기억의 서사 구조와 함께 편집한다. 감정을 지운 기억, 감정을 더한 기억 모두 언어의 방식에 달렸다는 거죠. 감정을 지우고 감정을 더하는 것. 질문을 볼까요? 당신이 떠오르고 싶은 기억이 있다면 그것을 다른 언어로 말해본 적이 있나요? 그러면 그 기억이 바뀌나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보겠습니다. 언어는 뇌의 거울이자 방향키다. 뇌의 거울, 뇌의 거울. 그 방향키라고 했습니다. 책의 마지막 메시지는 언어는 외부 대상이 아니라 나 자신을 규정하는 내적 장치다. 우리는 언어를 통해 타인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를 통해 내 사고의 틀을 직조한다. 언어를 통해 내 사고의 틀을 직조한다. 언어 유희 같아요. 언어를 통해 내 사고의 틀을 직조한다. 직접 조직하고 만들어간다는 것이죠. AI 통찰의 마무리 통찰을 보면 언어는 뇌의 운동이다. 언어가 필요한 이유가 뇌를 운동시키는 것이죠. 뇌를 어떻게 운동시킬까요? 머리에다 뿔을 달고 할 수도 없고. 근데 언어를 통해서 뇌를 운동시킨다고 합니다. 설득력이 있네요. 감정의 에너지이며 인격의 설계자다. 언어가 그렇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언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어떤 삶을 살게 될지 방향에 달려있다. 언어의 선택, 언어의 선택이죠. 언어를 훈련하는 일은 곧 뇌와 인생을 디자인하는 일이다. 이게 핵심적인 것 같아요. 언어를 훈련하는 일은 뇌와 인생을 디자인하는 것이다. 심화점을 볼까요? 지금 내 안의 언어는 누구에게 온 것인가?
언어는 나는 내 언어를 선택한 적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냥 주어진 언어를 써왔는지. 선택과 그러니까 수동, 능동과 피동이죠. 이런 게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좀 새롭습니다. 그래서 저자가 말하고 싶은 언어의 뇌과학이죠. 알베르토 코스타가 쓴 건데요. 김유경이 이렇게 디자인을 맡겼지만 자기 생각은 알베르토 코스타에 대한 생각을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전에는 그냥 책 표지를 이렇게 봤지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포괄적으로 나름대로 작가가 나타내려고 하는 이미지겠죠. 이중 언어자의 뇌로 보는 언어의 비밀. 언어는 자 여기 이제 좌뇌 우뇌 우리가 봤을 때 좌뇌는 이제 일학의 분석, 그리고 우뇌는 직관과 경험, 창의성이죠. 뭐 이건 뭐 있고 사탕도 있고 또 보기도 있고 뭐 영어도 있고 한자도 있고 이건 직사각형, 입체, 집사 있고 과학이 있고 이건 뭡니까? 이건 뭐 DNA 같고 또 이건 또 써놨습니다. 세포 조직 같고. 언어의 뇌과학을 읽고 있으면 인간은 마치 언어를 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처럼 보인다. 이것입니다. 두 가지 언어에 익숙한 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우리의 뇌를 바꾸는 놀라운 언어의 세계를 엿보다. 한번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노트를 썼는데 오히려 개인적인 노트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123권째 읽었는데 몇 번 읽은 것 같아요. 만델라는 17년간 감옥에 있으면서 외국어를 배웠다. 상대방의 이 모국어로 대화를 나누면 메시지가 가슴에 전해지고 외국어로 대화를 나누면 머리에 도달한다고 주장한다. 공리주의에 제롬이 된다는 일관성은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특성 중에 하나다. 대체 무슨 귀신 신나라가 <laughs> 나름대로 공자와 들은 것은 잊어버리고 본 것은 기억하고 직접 해본 것은 이해한다는 본문이죠. 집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이제 뭐 <laughs> 김형석 교수는 103세 철학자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인데 명예교수를 퇴직하고 노 교수는 외국어를 배웠다. 90세 그의 말에 의하면 내가 90세 시작하지 않으면 100세 때 후회할 듯하여 대충 이런 거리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책을 직접 읽어보시기를 뭐 읽어보지 않더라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책시드큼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